아, 드디어 마다가스카르로 출발하게 됐습니다. 비행기 타고 지금 18시간 왔는데 차로 7시간을 또 이동한다고 합니다. My from Maple Island, Maple Island money only 메소. 이게 방송 보고 이제 <laughs> 마다가스카르 오고 싶어 하신 분들 분명 있을 텐데 장담하는데 오자마자 한국 가고 싶을 거예요. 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미루고 미루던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어디냐면은 드디어 마다가스카르로 출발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마다가스카르의 파충류들을 계속 데려오기도 하고 그래 뭐 그 외에는 한 게 없구나 아무튼 그랬었는데, 이번에 마다가스카르에 있는 이제 파충류 관련된 농장도 방문하고 그리고 마다가스카르에 서식하는 생물들도 한번 보러 이제 출발하게 됐는데요. 일단은 여기 인천국제공항에서 이제 에티오피아까지 갔다가 거기서 에티오피아에서 또 새로운 비행기를 타고 마다가스카르의 안타나나리보로 이제 떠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총 일정은 한 2주 정도 이제 기러기 아빠로 지낼 것 같고요. 자, 일단 가서 같이 한번 보시죠. 와, 가기 전에 그 마다가스카르 딜러가 요구했던 선물이 있었는데 그걸 두고 와가지고 지금 민철이 통해서 지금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응? 오케이, 제니 사인 고마워. 나 2월에 오자. 나 운동화 너가 사장이야. 잘 좀 부탁할게. 표정 봐라, 표정 봐라. 매장 잘해. 와, 저렇게 불안할 수가 있나 사람이? 와, 예전에 저희 매장에서 사인을 몇 개 받았거든요. 그게 지금 이렇게 빛을 발하게 될 줄 몰랐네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제 비행기 탈 때 항상 비즈니스를 여기서 줄 서잖아. 이게 우리는 기쁜 게 아니라고. 우리는 슬픔으로 얼룩진 비즈니스야. <laughs> 비행기를 너무 많이 타가지고. 이게 스타얼라이언스 다이아 클래스거든요. 이게 진짜 순수하게 출장만으로다가 이게 이뤄낸 거거든요. 출발 전에 맛있게 밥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독자분들께서 항상 많이 칭찬해 주셔서 제가 덕분에 이렇게 해외 나갈 수 있다는 점 항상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ከተነሳን በኋላ መጠጥና ቀላል ምግብ እናቀርባለን።
아, 에티오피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빨리 안타나나리보로 가는 비행기를 갈아타야 되는데 지금 1시간 정도 남아있어서 서둘러서 뛰어가야 돼요. 앞에 있는 사람 키 한 2m 되는 것 같다. 와, 이 마다가스카르 갈 때는 프랑스를 통해서 경유를 하거나 아니면 이 에티오피아를 통해서 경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경유를 하다 보니까 비행기 값이 좀 많이 나와요. 한번 가는데 거의 한 250에서 한 300만 원 사이 정도. 저희가 타고 온 에티오피안 항공이 이제 한국 기준으로 아시아나 같은 그 정도의 이제 회사라고 합니다. 근데 비행기 의자가 한 아시아나보다 2배는 더 젖혀져서 뒷자리 사람은 박살은 나긴 하는데 서로 합의만 하면은 적당히 누워서 갈 수 있는 느낌으로 갈 수 있긴 합니다. 와, 이 에티오피아 도착해서 저희가 음료수 2개, 물 2개 샀는데 이 진짜 <laughs> 젠장할 것들이 금액을 36달러, 그러니까 한 4만원 정도를 불러가지고 그냥 눈탱이 맞을 거 알고 있었으니까 그냥 샀는데 정확한 가격은 15달러 좀 안 됐었지?
15달러.
이렇게 벌써부터 눈탱이가 시작됩니다. <laughs> 이제 저희 프로펠러 비행기 탄대요. <laughs> 와, 저희 프로펠러 비행기에서 업그레이드 됐어요. 야호! 와, 인생 타본 비행기 중 제일 작다. 저 독수리 아니야? 와, 진짜 시원하다.
홀리 야생의 냄새가 나는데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있을지는 좀 걱정이긴 한데 여기 와서 계속 칭챙총 소리 듣고 눈탱이 맞아서 기분이 안 좋았는데 밥 먹을 땐 좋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마다가스카르 비행기 탈 때 고추장 챙기세요. 그냥 먹으면 진짜 안 넘어가요. 이게 기름 냄새가 너무 심해서 고추장 꼭 필수. 이건 시큼하고 이거 너무 약간 좀 기름 냄새가 너무 심해요. 훨씬 나은데요, 에티오피아보다? 에티오피아는 약간 좀 고속버스 터미널 약간 지방 이런 느낌이고. 아, 지금이 우기라서 비가 주구장창 내립니다. 어때 대장님 오늘 뭐 바로 여행을 떠납니까? 네. 아, 저희 탐험 대장님이시거든요. <laughs> 비행기 타고 지금 18시간 왔는데 차로 7시간을 또 이동한다고 합니다. 엉덩이에 지금 욕창 생기지 않게 지금. <laughs> 자, 도착하면은 이 비자 발급을 해야 되는데 2주 기준으로다가 10달러 정도고 이걸 돈을 더 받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낚이면 안 되고 또 비행기 내에서 써야 되는 그 항목들이 많은데 이게 두 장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일단 못 알아먹겠는데 열심히 검색해서 이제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입국 심사. 자, 이거 제출하고 이제 나갈게요. 와, 이제 통관해서 드디어 이제 그 회전초밥집에 도착을 했거든요. 이제 뭘 상상하든 비자 발급이나 이 입국 심사는 정말 지구상 최고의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진짜 너무 신박한 일밖에 없습니다. 아유, 가자. 아이고야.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서 짐 내려주는 것만으로도 돈 달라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으아, 야, 아, hungry. I'm so hungry. No money. No, no. No, don't touch please.
바로 짐 있으니까 뛰어오는 거 봤어? 조심해야 돼.
지금 이제 사방 보면은 한 15명 정도 저를 쳐다보고 있거든요. 차 안에서 쳐다보고 있는데 이게 방송 보고 이제 마다가스카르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텐데 장담하는데 오자마자 한국 가고 싶을 거예요. 아, 지금 저희 운전하는데 여기에 지금 하나, 둘, 셋, 네 명 정도 붙어있는데 저는 이 사람들이 저희 관계자인 줄 알았는데 <laughs> 돈 달라고 모인 거였어.
못 알아들 못 알아들.
지금 돈 달라 모인 사람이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My from Maple Island, Maple Island money only meso. Only meso. 아, 이제 드디어 공항에서 나왔고 이제 출발하고 있습니다. 와, 이게 마다가스카르구나. 다들 아시겠지만 딱 그 동남아의 그 냄새하고 비슷합니다. 아세요? 이게 공항에서 나온 지 한 5분도 안 된 거리 위치 그 모습입니다. 요게 아파트 같은 건가 보다. 와, 저기도 이제 그 아이들이 붙어가지고 돈 달라고 하는데 저쪽 차에도 저희 팀이 있거든요. 지금 3명이. 제가 지금 저희 차에서 한 10분 동안 이제 돈 달라고 했던 애인데 이번엔 저기 붙었어요. 여기서 또 뭐 마실 걸 파네. 여기 막 음식 같은 걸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팔아요.
안타깝긴 한데 저기서 돈을 주는 순간 진짜 위험해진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마트인데 여기서 이제 저희 간단하게 쇼핑하고 먹을 거 사고 잠깐 쉬었다가 약도 사야 돼요, 여기서. 그러고 이제 채집까지 이동을 하는데 거기까지 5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 마다가스카르에 오고 싶어 하시는 한국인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보다 사실적으로 전하고 마다가스카르 곤충들 많이 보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생물 위주로 촬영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선진문물이다. 아까 전까지 너무 당황했는데 마트 보니까 좀 마음이 편해진다. 틸라피아인데요?
이 중간에는 잉어과네.
오, 과자들도 있고.
이건 거위고.
와, 토끼고기랑 이거는 거위.
거위.
와, 리얼하네요.
이거는 매출.
이런 건 대충 하나로 2,000원 정도네. 이것도 한 천 몇백 원 정도. 가격은 확실히 한국보다 싸네. 와, 과일들 냄새가. 야, 마다가스카르 파리는 제가 처음 보시죠? 얼굴이 커요, 눈이. 과일 보면은 이쪽이 약간 짓물러서 이게 썩어가지고 당도가 높아요. 지금 물 위주로 샀고 여기는 카드가 안 된 지역이 정말 많은데 혹시나 현금이 없어지면은 진짜 난리 나기 때문에 이런 마트에 와서는 그냥 항상 카드를 써야 됩니다. 현금 여기서 아껴놓고. 현금은 진짜 중요한데 막 외곽 이런 데 갈 때 only cash 이런 데에서 써야 되니까 여기서 웬만한 카드 위주로. 나중에 환전 수수료 발생하더라도 그렇게 쓰는 게 나아요. 진짜 욕망이 충실한 딱 음식들이다. 쇼핑 끝났는데 물 좀 사고 뭐 간단한 것도 몇 가지 좀 샀는데 근데 10만원 정도 나왔거든요. 물가가 싸진 않습니다. 한국보다는 저렴하긴 한데 전반적으로 그렇게 싼 느낌 없어요. 프랑스령이었다 보니까 수입 품목이 많아가지고 얘네들도 자체 생산품이 많지가 않습니다. 맙소사. 자, 이제 5시간 이동하겠습니다. 아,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가 호텔인데 대략 비행기로 18시간 그리고 차로 7시간을 지나서 드디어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이제 안에서 밥이라는 걸 먹고 나서 이 호텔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 진짜 죽었다. 아, 유튜브쟁이는 영상 하나 찍고 먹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조금만 뿌려 드셔.
해외 나가면 닭고기는 나쁜 경우가 없어가지고
네.
닭고기는 항상 먹을만 합니다. 근데 이 동네 닭들은 생긴 게 좀 이상하게 생기긴 했는데
식사 시간이 됐습니다. 먹을 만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카레 소스다. 와, 여기가 이제 숙소입니다. 테일즈하우스님께서는 또 야생동물을 또 이렇게 밀려버려가지고.
밀렵꾼입니다.
다 잡았어요.
오, 암컷이에요, 수컷이에요?
체인까지 완료했어요. 쟤는 암컷인 것 같고요.
종류는 뭐예요?
좀 배에 뭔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같은 애들인데, 네.
전세계 공용어로 찡쪽이라 부르잖아요. 도마뱀만 있으면 너무 심심하니까 stick insect도 갖고 왔어요.
오, 대벌레예요?
오, 우와, 대벌레?
오, 이거 핑크 스틱 그거네.
와, 대박.
아닌데요?
아니에요?
<laughs> 자본금 이 방에 다 풀어야겠다.
와, 대박.
<laughs> 와, 호텔에서 대게코 잡았어요.
나 라인 아닌데?
얘가 이제 두 번째 뽀삐다.
어디 갔어 원천 뽀삐?
<laughs> 저 뽀삐 어디 갔어?
저기 있어. 저기서 키워.
첫 번째 뽀삐. <laughs>
생각보다 빠르네. 벌써 저기.
근데 이쁘다.
알 뱉나? 한번 배는 볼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발견한 사람 누구야?
하나 더 해요? 하나 더 해요? 누구 <laughs>
아, 저희 반려생물입니다. 왜 그러십니까? 반려생물입니다. 와, 대박이다 이거. 와, 씨.
인증샷 좀 찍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아, 웃긴다.
두고.
<laughs> 이게 마다가스카르 4성급 호텔입니다. 자, 이제 내일부터 한번 탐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